아무 흠도 없고 거룩 거룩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 죽임을 당했네. 이는 나 위하여 십자가 위에서 못 박히사 깨뜨리신 주님의 몸일세. 이는 날 위하여 형벌을 받으사 주가 친히 대신 흘린 주의 보혈일세. 이는 주가 지금 나에게 주시는 영생하는 양식이요 마시는 잔일세. 심히 사모하는 떠나셨던 주님 속해 세상 다시 올 때 반가이 뵙겠네. 우리 그때까지 십자가 날시고 주의 자비 함과 은혜 널리 전파하세. 삼월 이십칠일 토요일입니다. 아, 오늘 많이 늦었네요. 어제 주일 설교 마무리를 하면서 동영상 제작을 하면서 어, 주일 설교를 하니까 주일이 가까운 줄 알고 새벽기도회 이 묵상을 깜빡 잊었어요. 참 잊어버려야 할 거를 잊어버리지 않고 절대 잊어버리지 말아야 할 거를 잊어버리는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늦었지만 매일 성경은 포기할 수 없죠. 저 자신을 위해서도 꼭 필요한 매일 성경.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로 이십삼 절 말씀. 때가 이르매 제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기도하시고 이르시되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위에 있도다. 인자는 이미 작정된 대로 가거니와 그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하시니 그들이 서로 묻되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행할 자가 누구일까 하더라. 유월절 만찬과 새 언약의 만찬.
예수님은 유월절 식사와 새 언약을 체결하는 식사를 통해 그분의 죽음에 담긴 참 의미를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한 제자의 배신을 예고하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날 간절히 바라시는 대로 제자들과 유월절 만찬을 나누셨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부활하실 것이고 유월절의 의미가 하나님 나라에서 완전히 이루어지는 날이 이르면 구원받은 무리와 함께 기쁨의 식사를 나눌, 나누실 것입니다. 그렇더라도 이번 식사가 사랑하는 제자들과 마지막 나누는 유월절 만찬이기에 더욱 소중히 여기셨습니다. 이렇게 제자들을 소중히 여기셨듯이 주님은 우리도 그렇게 소중히 여기십니다. 그분에게 우리는 단순한 일꾼이 아니라 사랑하는 자녀, 연인, 친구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아끼시기에 우리와 가까이 교제하기를 바라십니다. 유월절 만찬을 대신할 성만찬을 제정하시는 주님. 아, 뭐 이 부분은 제가 그렇게 아주 동의하는 부분은 아닙니다. 유월절에 있었던 어린 양의 희생과 출애굽의 구원이 주님의 죽음을 통한 새 출애굽으로 성취되었기 때문입니다. 네, 주의 만찬을 제정하신 이유가, 주의 만찬은 유월절의 성취를 상징할 뿐만 아니라 새 언약의 체결식이기도 했습니다. 짐승의 피로 이스라엘 언약 공동체가 출범한 것처럼 예수님은 자기 피로 영원한 새 언약 공동체인 새 이스라엘을 세우셨습니다. 새 이스라엘의 교회를 말하는 것이죠. 이처럼 성만찬은, 주의 만찬은 모세의 출애굽이 예수님의 별세 안에서 완전히 성취된 것을 기념하는 의식입니다. 별세, 예수님의 죽음. 성만찬의 떡과 잔을 먹고 마실 때마다 우리를 죄악에서 건져주시고 하느님의 언약을 따라 사는 백성이 되게 하신 주님의 희생과 사랑을 기억하고 거룩한 언약 백성답게 살기로 결심합시다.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유다는 예수님과 함께 만찬을 먹으면서도 예수님을 팔 생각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알고 계시다는 사실을 넌지시 알려주시고 자신을 죽음에 넘겨주는 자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고 경고하셔도 또 놀란 제자들이 배신자가 누구인지 서로 물어보아도 그는 마음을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피로 세운 새 언약의 만찬 같은 은혜의 자리에 있다고 저절로 은혜를 누리게 되진 않습니다. 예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하는 마음과 그 은혜에 합당하게 살지 못함에 대한 죄송한 마음을 잃어버린다면, 죄송한 마음, 그냥 감사한 마음만 있으면 안 되나? 은혜의 자리에서도 예수님을 등질 수 있습니다. 예배의 자리에 참여하고 은혜의 공동체에 몸담고 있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그 은혜에 합당한 삶으로 보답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성만찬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과 희생을 기억하고 은혜를 입은 자답게 살아가게 도와주소서.
유월절 만찬은 드디어 예수님과 제자들의 이 유월절 만찬 이후에 예수님은 이제 영원히 제자들과 식사를 하는, 아, 뭐 나중에 부활하신 후에 뭐, 뭐 갈릴리 바닷가였나? 생선, 아, 요, 어디였지? 엠마오 가는 길이었나? 아, 갈릴리 바닷가였겠다. 아, 그런 건 있었지만 유월절 식사는 이게 마지막이죠. 자, 마태복음에서는요, 그리고 마가복음에서는 그 한 번의 잔을 언급하고 있는데, 누가복음에서는요, 식사 전과 식사 후에 잔을 두 차례 드는 것으로 기록을 하고 있어요. 어, 유월절 식사는 여러분 주위에 유대인 친구가 있으면 물어보시면 알 거예요. 유대인들은 유월절 식사를 진행하는 그 순서가 아주 어, 잘 되어 있어요. 어, 첫째, 가족의 대표는 첫 번째 포도주 잔을 들고 감사하고 유월절의 복에 대해 말한다. 식사에 참여하는 가족은 잔을 나눈다. 둘째, 식전 음식인 채소로, 채소를 소스에 찍는다. 셋째, 두 번째 잔을 준비하고 나서 가족의 막내 아들이 유월절 밤의 의미와 무교병을 먹는 이유에 대해 묻고 가장은 설명한다. 네. 이 부분은 신명기 이십육 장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할렐 시편의 첫 부분, 시편 백십삼 편, 그것을 노래하고 두 번째 잔을 마신다. 넷째, 아, 가족의 대표는 누룩 없는 빵을 들고 뜯어 나누고 가족은 식사를 한다. 주 식사는 양고기와 야채를 포함했다. 다섯 번째, 두 개의 포도주 잔을 더 나누고 할렐 시편의 두 번째 부분, 시편 백십사 편에서 백십팔 편 또는 백십오 편에서 백십팔 편을 노래한다. 뭐 이렇게 이제 유월절 식사가 이루어졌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유월절 식사, 토 파스카, 아, 이것이 출애굽을 기념하는 유대인들의 아주 중요하고 전통적인 예식의 식사입니다. 네. 음, 근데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유월절이 하나님 나라에서 성취될 때까지 유월절 식사를 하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해요.
결국 유월절 또는 유월절 식사를 성취하시는 주체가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유월절 식사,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과거 이스라엘이 경험한 해방과 연결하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유월절의 완성을 가리키는 완전한 해방과 자유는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가 주의 만찬으로 지키는 것을 유월절 식사라고 말할 순 없죠. 교회에서 함께 애찬을 나누는 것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구원받은 자들로 함께 나누는 공동식사에 유월절 식사의 의미를 붙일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예식으로 어, 주님께서 주의 만찬, 흔히 말하는 성찬식을 제정하셨다라는 신학적 판단도 있을 수 있는 것이죠. 교회는 이스라엘이 경험했던 것처럼 속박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오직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자유와 해방을 얻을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주의 만찬은 유월절 해방을 기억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 그 유월절 해방처럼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피 흘리시고 어, 또 우리에게 말씀의 양식, 살을 주신 것 같이 예, 성육신하신 예수님의 그 말씀의 양식을 주셨다. 그것을 기념하는 건데요. 중요한 것은 유월절 식사가 혼자 먹는 식사가 아니고요, 가족의 식사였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도들은 예수님과 함께 앉아서 만찬을 즐겼습니다. 함께 앉아서 만찬을 가졌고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때도 공동체의 식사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교회는 가족입니다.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은 신자들을 태어나게 할 뿐 아니라 교회의 결속력을 강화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주님의 만찬은요, 과거에 일어난 예수님의 죽음을 기억하는 것과 동시에 미래의 식사를 소망하는 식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는 주의 만찬을 통해서 구원을 기대하고, 아, 구원을 기억하고 기대해야 하는 것이죠. 이미 실현됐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주님의 희생을 기억하는 동시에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에서 누릴 기쁨을 소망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유월절 만찬 속에서 배신자가 있죠. 그거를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어요. 교제와 배반의 자리가 된 유월절 식사. 예수님의 마음이 참 얼마나 아팠을까. 여러분, 우리 일상생활 가운데에서도 먹을 때마다, 마실 때마다 예수님의 살과 피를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처럼 유월절 식사를 해본 적은 없지만 우리, 우리가 이방인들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처럼 출애굽의 어떤 그것을 제대로 기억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고백하고 구주로 영접하고 그리고 침례를 받음으로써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연합하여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는 체험을 한 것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를 마시며 주님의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또 완성될 구원을 소망하는 일, 우리 교회가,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아름다운 전통이고 또 우리의 삶에 어떤 큰 의미를 줄 수 있는 거룩한 예식이라 볼 수 있습니다. 아무쪼록 저는 유월절 식사와 같은 식사가 매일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 뭐 일 년에 한 번만 기억하는 게 좋은가요? 매일 기억하면 좋죠. 네. 그렇죠. 매일매일 주님의 살과 피를 마시는 Maryland Missional Church 되시길 바랍니다.